이건 뭐, 뭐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저항? 이, 이 바이러스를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이 질병은 어떤 질병이든 죽이려고 하는 이 수작이라 이 말이야. 약한 영의 역사, 죽이려고 하는 수작이에요. 연약한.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단하고 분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야, 너 질병아, 나를 죽이러 왔냐? 너 내 안에 말씀이 있는 거 모르구나, 모르는구나. 이게 지금 이거 이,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야, 너 질병은 네가 지금 감히 네가 어느 한존이라고 어느 한존이라고 지금 네가 내게 들어와서 너 나 죽이려고 해. 내게는 사는 생명이 있어. 예수의 이름의 권세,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죄 사하여 사는 생명이 있는데 너 죽이려고 내게 들어왔냐? 너 나 잘못 봤다. 뭐가 있어야 돼? 이걸 이런 권리를 내세울 수 있어? 내 안에 말씀을 소유한 사람만 가능하다 이 말. 너 나 너 나 잘못 봤다. 네가 참 나를 못, 못 먹는 감 찔러놔도 보시, 네 찔러놔 보듯이 네가 나를 흔들어대고 있냐? 나 너, 너 잘못 건드려서 너 네가 나 잘못 보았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 나 죽이려고 들어온 이 질병아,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가. 할 때 질병은 떠나갈 수밖에 없어. 뭐로 떠나가느냐? 믿음으로 떠나간다 이 말이야. 그럼 이 믿음이 뭐예요? 믿음은 뿌리라고 그랬어요? 믿음은 뭐예요? 뭘, 뭘 빨아들이는 뿌리? 말씀을 빨아들이는 뿌리라 이 말. 말씀이라는 진액을 빨아들이는 뿌리가 뭐예요? 믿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말씀도, 자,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자, 내겐 믿음이 있으면 그걸 빨아들이는 거야. 맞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셨는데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신 그 주님의 고난이 내게 헛되지 않도록 나는 질병에서 치료, 치료받으리라 하고, 벌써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쫙쫙 빨아들여서 그것을 내게 적용시켜서 사용해서 질병을 몰아낸다 이 말이에요. 치료의 광선을 발하리라. 말, 말라기서에 읽어보세요. 치료의 광선을 발하리라. 말라기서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같이 읽으세요. 몇 장 몇 절?
말라기 사 장 이 절입니다.
사 장 이 절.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참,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의 권위는 어디에 들어있느냐? 말씀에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무시해봐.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띄울 것지 말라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화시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 뭘 비추신대? 치료의 광선을 비추신대. 왜 이런 말씀하시느냐? 여기 말라기 시대는, 말라기 시대는 언제 시대냐? 자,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의 포로 생활 속에서 죽을 고생하다가 어? 저, 응? 저 뭐 저기 일 차, 이 차, 삼 차로 해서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을 하죠. 귀환을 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렇게 이들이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정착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율법을 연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느냐, 왜 바벨론, 왜 앗수르는 참 이, 어디요 북이스라엘은 왜 앗수르에 망했고, 남유다는 왜 바벨론 포로에 칠십 년 동안 왜 이렇게 식민지 생활하면서 자유가 없는 안식일이 파괴되고 안식일이 파괴되고 왜 이렇게 자유 없는 식민지 생활 속에 이렇게 죽을 고생했는가 쭉 연구해. 막 에스라 학사를 통해서 막 연구하다 보니까 야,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그렇구나. 그래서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이 포로에서 귀환된, 포로에서 이제 돌아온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막 말씀을 선포하는, 이제부터 우리가 우상 숭배하지 말아야 된다. 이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아야 된다. 이제부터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 이제부터 우리는 절대 어? 우상으로 가득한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지 말아야 된다. 어? 안식에는 물건을 사, 사서, 사서도 안 되고 팔아서도 안 된다 하면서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그렇게 몸부림을 쳤다 이 말이에요. 이런 지도자가 있으니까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예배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다 어느 날 에스라가 죽고, 왜 죽었지? 나이가 들어서 죽은 거예요. 왜 웃어요? 나이가 들었다 죽었다니까. 자, 에스라도 죽고 느헤미야도, 자, 느헤미야가, 자, 느헤미야가 저 바사왕 이제 바사 아, 이 느헤미야, 느헤미야는 이제 삼 차 귀환할 때 이제 같이 왔는데, 그때 왕에게, 이 바사 왕에게 나도 보내주세요 하고 완전히 이 남유다 땅으로 온 게 아니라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날 보내, 그제 신하로 있었으니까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해서 왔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돌아가야 돼. 그냥 느헤미야가 다시 돌아갔다 이 말이에요. 다시 돌아가니까 지도자가 있어 없어? 지도자가 없는 거예요. 지도자가 없으니까 싹 다 다시 남유다인들이 옛날로 다시 돌아가. 말씀이 없을 때 다시 돌아간 거예요. 말씀이 없을 때처럼 다시 돌아갔다 이 말이에요. 느헤미야가 다, 다 갔다가 다시 한번 온 적이 있었잖아요. 와서 보니까 완전히 엉망진창이거든. 완전히 엉망진창이거든. 어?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좀 세월이 지나서 이 말라기 선지자가 이때 당시에 지금 유대인들의 실태를 기록한 것이 말씀이라 말라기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말라기 선지자가 이 말라기를 기록할 당시는 이미 느헤미야라고 하는 지도자가 없는, 다시 이제 또 돌아갔어요. 느헤미야 말 이 없는 이 지도자가 없는 상태 속에서 유대인들이 완전히 하나님 말씀을 떠나 있는 상태요. 어? 말씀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말? 만약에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었어 봐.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목소리가 중단됐죠. 선지자가 중단됐죠. 이들이 말씀 안에 거했어 봐. 성, 이, 이 선지자의 목소리가 중단됐는가? 예? 그러니까 선지자가 딱 중단됐다는 이유는 그들이 말씀을 떠났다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말라기 선지자가 마지막 이제 하나님이 이, 이 남유다를 향해서 잠시 사백 년 동안 문을 닫는 그 시점에, 마지막 말씀이죠. 이게 지금 그 시점에 하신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료의 광선을 발할 날이 올 텐데, 그때 이제 송아지가, 외양간의 송아지가 아주 힘있게 뛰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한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어? 자, 그러니까 치료의 광선은 누구에게 임하는 거야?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 치료의 광선은 누구에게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 그게 누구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사람이에요. 그게 누구야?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는 사람. 소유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 치료의 광선이 발해지고 외양간의 송아지와 같이 뛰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 사단 귀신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력하게 만들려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말씀 안에서 순종하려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 회개하려고 사는 사람에게, 야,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셔서 다 우리를 자유하게 했는데 뭘 그렇게 율법 율법 말씀 말씀하면서 그렇게 말씀대로 살라고 강조해가면서 우리를 그렇게 결박하고 어? 부자유하게 하고 그렇게 왜 그렇게 부담이 주느냐, 부담을 주느냐고. 어? 그래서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죄를 어? 이제 다뤄주고 회개를 선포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자고 이렇게 설교할 때 성도들이 그런데요, 목사님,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이렇게 힘들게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어, 힘들게 교회 왔으면 좀 성도들을 좀 편안하게 그냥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했습니다, 할렐루야 하고 좀 평안한 설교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왜 그렇게 세상에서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교회 왔는데 왜 또 교회 와서도 그렇게 죄 죄 가면서 부담 줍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날의 설교가 죄를 다루어주지 않는 설교로 변질됐다 이 말이에요. 축복만 강조하는 설교로 변질됐다니까. 여러분, 축복이 아무에게나 줍니까? 아까 기도응답 누구에게 주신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 기도응답을 주신대. 어? 축복을 아무나 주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소유하고 사용하는 사람에게 축복이 많은 거지. 이것은 신령한 축복이야, 생명의 축복이야, 영혼의 축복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절대 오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은 꼭 하나님의 말씀을 내 목숨의 권위보다 최고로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내 어떤 것보다, 자식보다, 물질보다, 내 목숨보다, 내 환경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리가 최상사점에도 올려놔야, 최고 높은 곳에 올려놔야 우리가 그 말씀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그 말씀이 나를 지켜주시고, 그 말씀이 나를 끝까지 천국까지 데리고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 하신 말씀도 오늘 지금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목소리가 들려져야 돼요. 이천 년 전에 주님 말씀하셨어요. 어? 이천 년 전에 주님 말씀하셨어요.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 지금부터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사천 년 전에 아브라함을, 지금부터 삼천 한 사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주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 삼천사백 년 전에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 사천 년 전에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 말씀이 비록 과거의 말이지만 과거의 사건이지만 성령을 통해서 오늘 내게 주시는 이 목소리, 현장에서 내게 주시는 목소리로 들어야 된다니까. 현장에서 내게 주시는 목소리로 들어야 된다. 여러분, 그 얼마 전에 그런, 그런 설교, 아브라함에 대해서 설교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무엇이라고? 벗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과 벗이 되기까지, 하나님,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벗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벗이다, 너는 내 친구다 라고 말씀하시기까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가 말씀 전했잖아요. 예? 그러면 어, 하나님이 과연 나를 벗이라고 하실 수 있겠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박성숙 권사님, 아니 뭘 또 인상 붙었어요. 부르면 기쁨으로 아멘하고 딱 응? 대기할 것이 대답하려고 대기할 것이 마, 마스크를 마스크로 입을 입을 가렸으니 망정이지 입 안 가렸으면 벌써 입까지 이랬을 거 아니요. 눈썹부터 이렇게 입 모양 한번 이 마스크 벗고 한번 금방 인상쓴 한번 해보세요. 금방 뭐 물어보려고 했었지 내가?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박성숙 권사님에게 야 너는 내 친구다 할 만큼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아브라함처럼 갖고 있겠죠. 예? 이거는 팔십 대나 되면 그때 하시고 지금은 이러지 말고 팔십 대 아니 그냥 백, 백 세, 백 세 때 이렇게 하시. 요한이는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님이 와 요한아 너는 내 벗이야, 어떻게 이런 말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님 앞에? 어? 여기 손을 그렇게 막 옷에다가 숨겨봐. 형진이는 어떻게 아 형진아 너는 내 벗이니라 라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형진이에게 그런 말씀하실 것 같아? 어? 아 너도 구십이, 팔십, 백 세 되면 이래요. 유은아, 어? 너는 하나님이 유은아 너는 내 친구야, 넌 내 벗이야 하실 것 같아? 아닐 것 같아? 그런 삶을 살아라. 음, 이렇게.
아브라함의 삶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 이 말이에요. 오늘 현장에서 내게 주시는 메시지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이렇게만 인정한다면 얼마나 능력 있는 삶을 살까. 여러분, 기독교인은 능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 여러분 기독교인, 아니 남묘호랑개교도 능력이 있다는데 그건 귀신이 주는 능력이지만 남묘호랑개교도 아무것도 없는 벽만 쳐다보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다른 것도 말하지 않는데 남묘호랑개교 그 단어만 말한대. 혓바닥 짧은 사람은 못해요. 발음 꼬여가지고 발음이 안 돼서 어? 벽만 쳐다보고 남묘랑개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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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묘랑개교 한 대여섯 시간만 벽 쳐다보고 또 집에 가서 하지 말어. 다섯, 대여섯 시간만 하면 병이 떠나간다. 그건 귀신이 떠, 귀신이 병 줬다. 병 에? 고치는 거 지금 고치는 게 아니고 거짓 표적이지. 아니 남묘랑개교도 이렇게 능력이 있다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당연히 능력을 가져야지. 이 능력은 하나님으로 내려오는 능력이라 이 말이에요. 당연히 이런 능력이 있어야지. 응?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정말로 능력 있는 삶, 최고의 능력, 첫째, 첫째 최고의 능력이 뭐냐면 회개가 최고의 능력이에요. 첫째 무슨 능력이야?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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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능력은 회개. 여러분 회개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거 잘못 깨달으면 회개하면 되지 뭐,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니요? 여러분 그게 여러분 쉬운, 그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회개할 때는 벌써 내 속에 상한 심령이 있어야 돼. 회개할 수, 내 회개, 그냥 회개가, 하나님 오늘 한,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정말로 말씀을 떠나서 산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신사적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라니까. 회개는 신사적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가슴을, 여러분 니느웨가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했어요. 왕들, 그때 당시 권세, 어, 여러분 얼마나 권위가 대단하고서. 그런데 그 사람들 무얼 뒤집어 썼대? 어? 무얼 뒤집어 썼대? 죄를 뒤집어 썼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썼대. 그러면 자기를 완전히 내려놓은 거요. 자 보세요. 왕인데 얼마나 권세가 대단해. 어? 그때 당시 얼마나 권력자들이 대단, 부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어. 종들이 얼마나 막 수중들며. 그런데 종들 앞에서, 신 앞에서 자기 권위를 다 내려놓고 나는 죄인이라고 죄를 뒤집어 쓰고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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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뒤집어 쓰고 했을 때 얼마나 이것이 참 초라한 신세냐 이 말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의 회개는 이마만큼 나를 내려놓고 내 마음은 뭐가 있어야 돼? 상한 심령이 있어야 되는. 회개가 상한 심령이 없으면 하나님이 안 받아주는 거, 절대 신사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 회개는 그냥 국어책 읽듯이, 에? 대표 기도하는 사람들이 회개할 때, 회개하는 그 문구를 할 때 보면 그저 그냥 여러분 그냥 문장을 외우듯이 하는 그건 회개가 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내 마음속에 진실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진실이 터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한 심령도 하나님이 주셔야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회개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아 오늘 나 회개했다고 했냐, 어떻게 했느냐고, 아 그냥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했죠. 그게 회개 아니요. 그거는 그냥 죄를 죄를 나열한 거지. 죄를 나열한다고 해서 용서받는 게. 자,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회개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안 받아주셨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셨으면 번제를 계속 드릴, 번제를 드렸을 텐데 하나님이 회개를 안 받아주시기 때문에 번제를 못 드렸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번제가 되게 해달라고 뭘 놓고 기도했어요? 뭘 달라고 기도했어요? 상한 심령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가 아 내가 죄를 깨달았기 때문에 회개가 된다, 아니라니까. 먼저 상한 심령을 가져야 돼. 참 잘못했습니다. 막 가슴을 찢는 통곡하는 이 죄 때문에 애통하는 상한 심령을 가지고 있어야 회개가 된다니까. 회개가 죄를 깨달았다고 되는 게 아니야. 어 그렇구나. 아, 난 잘못해서 잘못한 사람이구만. 여러분, 중도 잘못을 깨달아요. 중도 자책을 해요. 땡중이나 자책하지 않지. 땡중이나. 여러분, 깡패들이 돈 벌기 위해서 어디로 숨어 들어가느냐면 절간에 많이 숨어 들어간대요. 깡패들이. 예? 들어봤죠, 박성숙 권사님? 깡패가 아니라서 몰라요. 자, 많이 들어갔는데 그것들은 싹 다 땡중이지. 싹 다 땡중이지. 한 번은 제가 한 근 이십 년 됐나 목회하는데 태안에서 이렇게 목사님들과 회의가 끝나고 이제, 이제 식당에 들어갔어요. 이제 분식집, 분, 그때는 조그마한 분식집 같았어요. 중이 들어오더라고. 그때 저하고 이제 한 두 명인가 세 명 목사님이 중이 들어오더라고. 이제 시주하러 돌아왔겠죠, 그죠? 하면서 막 이, 이 저, 저 뭐 이렇게 지들이 말하는 뭐 이렇게 뭐 빌, 빌었나 뭐. 그래서 제가 중이에게 어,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랬어요. 중이에게. 그랬더니 성질을 내는데 아, 거기 있던 목사님이 안 말렸으면 나 맞아 뒤질 뻔했습니다. <laughs> 성질내는데 이야, 얼굴에 막 혈기가 가득합니다. 근대로 났어 내가 예수로. 그 귀신, 그 속에 있는 귀신 얼마나 기분 나빴겠어요. 그건 뭔 중이요? 땡중이요. 진짜 중은 아무리 예수 소리에도 나무 관세음보살 하면서 저, 저 죄 많은 중생을 용서하옵소서 그러지. 진짜 중은 아무리 예수 이름으로 건드려도 왜? 벌써 신의 경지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들은 도를 닦는 사람인데 누가 건드려 봐. 어? 자기를 절제. 그 사람들의 진짜 중은 그 인내가 극기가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혈기 내면서 이 새끼 뭐 해가면서 뭐 이 새끼 하면서 막, 막 그러는데, 야, 진짜 그때 목사님이 아니었으면 맞아 죽을 뻔했어요. 참, 그때 맞아 죽었으면 여러분 안 만났을 텐데, 금요일 날 예배 안 나오는 지영이를 안 만났을 텐데, 이놈의 자식이 저거 놈의 자식이. 예? 여러분 얼마든지 중들도 죄를 깨닫고 내가 왜 이런 잘못을 했는가 해가면서 막 나무관세음보살 해가면서 목탁을 두들겨가면서 자기를 절제시킨다니까. 여러분, 그래서 상한 심령이 없는 회개, 통고 애통함이 없는 어? 이런 회개는 전부 중이 목탁 두들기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회개가 쉬운 게 아니라니까. 쉬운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상한 심령을 주셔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개는 하는데, 내가 죄는 깨달았는데 여러분들이 상한 심령을 내놓지 못하는 회개가 되거든, 그 무슨 기도해야 되나? 하나님 내게 회개영을 주세요. 하나님 내게 회개영을 주세요. 나 지금 하나님 앞에 죄를 깨닫고도 내 속에 상한 심령, 다윗이 죄 깨달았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런데 상한 심령이 없이 회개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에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성신이 내게서 떠나가지 않게 하시고 정말로 그러기 위해서 내게 상한 심령 주세요. 내게 상한 심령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죄를 깨달았는데 회개가 상한 심령으로 안 되거든 하나님 내게 회개영을 주세요. 하나님 내게 회개영을 주세요. 하나님 내게 회개영을 주세요 하고 뜨겁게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이 네 안에 거하면, 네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 아니, 하나님이 회개한다고 회개영 달라고 하는데 얼마나 회개영을 부어주시겠습니까? 얼마나. 어? 최고의 능력이 무슨 능력이야? 회개라 이 말이에요. 회개. 두 번째 능력, 순종의 능력이야.
그래서 이 회개의 능력과 순종의 능력이 이루어질 때 귀신이 떠나가는 능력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질병에서 치료받는 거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악한 영에서 자유한 거 그냥, 저주에서 자유한 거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평강한 거 그냥 따라오는, 치료의 광선을 바라는 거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악한 마귀 사단 귀신 말씀을 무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수작이 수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성공했죠. 수많은, 우리 교회는 절대 성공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수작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는 절대 성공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의 뿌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뿌리가 견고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열매, 그래서 믿음을 통하여, 믿음이라고 하는 뿌리를 통하여 말씀이라고 하는 이 진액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가지라고 하는 나에게 공급이 될 때 가지에서 진액이라는 열매, 진액은 결국 뭐예요? 이것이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어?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에서 말씀을 내 목숨보다 크게 여깁시다. 말씀을 내 목숨보다 크게 여겨요. 지금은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좌절하고 때로는 이 손해 저 손해 이 수많은 손해가 있어도, 그러나 그건 손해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놓고 볼 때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의 부요가 넘쳐난다. 여러분 지금 기독교인들이 수도 없이 많다고 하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종교인은 많지만 진짜 기독교인은 없어요. 뭘 무시하고 있느냐? 말씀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정말 말씀 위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산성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이렇게 타락해가고 있다 이 말이요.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 교회는 꼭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는 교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 역사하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사용할 만큼 소유하지 못했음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 평생에 하나님 말씀 소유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소유한 만큼 내게서 사용할 때 능력이 나타나나니 우리는 최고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영 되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능력 주시옵소서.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하여 말씀을 소유하게 하시고, 소유한 자가 사용할 때 나타나는 능력을 제한 없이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저주받은 원수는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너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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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끝까지 신앙생활 말씀 안에서 하게 하시고 꼭 천국까지 승리케 하옵소서. 오늘 이 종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